자, 선부자춘이 회오리 총 40개, 최대 40개 맞죠? 40개 써서 자, 50주인으로 무조건 5성 캐릭터 하나 자, 나오는 거죠. 벨리나. 솔직히 벨리나가 베스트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나중에 이제 80, 초보자 중에 80뽑 선택뽑에도 이제 무조건 벨리나를 선택할 거라 나는. 아, 솔직히 능양 나와도 능양 탈감이 나쁘진 않긴 해. 근데 솔직히 나는 뽑으려면 앙코가 좋긴 해요. 왜냐면 나는 이제 앙코 벨리나 농농 조합을 원하기 때문에. 자, 아무튼 가봅시다. 예, 솔직히 지우고 싶은데요. 예, 월급 다 써가지고 돈이 없어요. 쌉거지라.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 어떻게든 별의 소리 모아가지고 이제 이 다음 이제 음림을 뽑으려고 존버 중인데, 그래가지고 버틸 5성 캐릭 하나 뽑아야죠. 능양 나오면은 리세한다는 사람들도 많긴 한데 저는 그냥 능양 나와도 쓸 것 같긴 해요. 능양 나와도 써야 되긴 하는데 내 마음이 좀 많이 이제 아야하겠죠. 김모찌가 와루이 하겠죠. 자, 가봅시다. 제발, 제발 앙코, 제발 앙코. 저 CBT 때 맨 처음에 감심 나왔거든요. 첫 5성 캐릭이. 아마 그 인연이 또 이어지지 않을까 좀 싶긴 한데. 자, 능양만 아니어라, 제발, 제발, 제발 능양만 아니어라. 내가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제발 능양만 주지 말아주세요, 제발. 에이, 설마 능양 나오겠어. 제발. 오케이, 사성, 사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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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무기 나와도 좋아요. 지금 삼성 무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삼성 무기 좋아, 삼성 무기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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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성 무기 좋아. 직검 좋아. 이미 있긴 한데 깝네요. 좋아, 한 번 더 가다. 자, 여기서 5성? 여기서 5성? 5성? 아, 사성, 사성. 그래. 아, 사성도 좋아. 사성도 좋아. 오케이, 총. 이거 나중에 뭐 치샤 키우면 치샤 줘도 되죠. 치샤한테 줘도 되잖아요. 치샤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자, 이제 30분 들어갑니다. 자, 30분. 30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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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성. 아, 왜 이렇게 사람 애타게 만드는 거야? 어? 어? 한 20분만 빨리 나오면 안 되나?
<laughs> 정의의 영웅 치샤 바람같이 도착!
진짜. 아, 깜짝! 아, 깜짝아! <laughs> 나 순간 능양인 줄 알아. 깜짝 놀랐네, 씨. 어이씨. 이러면 치샤도 써야 될지도? 치샤 6돌이 될라나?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40뽑이죠? 자, 잔여수 20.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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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진짜 마지막에 나오네. 어? 진짜 50연 차에 나오네. 아, 남들은 막 40연 차에도 막 나오고 막 그런다는데요? 운이 없어요, 내가.
오케이, 권감 나쁘지 않아. 만약에 감심 나오면 감심 주면 돼. 다음 10연차에 이제 감심이 나온다는 뜻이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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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권감 나쁘지 않아. 자, 마지막이다, 마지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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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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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성, 5성, 5성. 자, 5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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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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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마지막이다. <laughs> 야, 마지막. 야, 마지막 105성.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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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그래.
네 의뢰 나 하나로 충분하다.
그래, 카카로. 그래, 아, 근데 카카로도 별로긴 해. 아, 내 앙코. 야, 앙코, 감심, 벨이나. 야, 역해가 세 마리인데, 씨. 거기서 이제 카카로를 본다고? 아이씨, 카카로, 씨. 아이씨, 카카로, 씨. 아이씨, 뭐야, 이거, 씨. 아이, 진짜. 아니야, 긍정적으로 생각해. 긍정적으로 생각해. 아니, 왜 남캐가 나와? X. 와, 능양이 안 나왔어. 이거 올캐된 긍정적 마인드. 아, 카카루라도 나온 게 어디냐. 아, 와, 근데, 그래. 기쁘게 생각합시다. 예. 아, 너무 기쁘다.
A few moments later.
아, 20초만 할게요, 그러면. 진짜 안 나오면 진짜 너네 탓이다. 너네가 나온다 했다. 너네가 나온다 했다. 나는 진짜, 난 음림한테, 난 진짜 음림한테 아껴 놓으려고 했다고. 너네 때문에 음림 못 뽑으면 어쩔 거야. 책임질 거야? 이런 개이씨.
<laughs> 정의의 영웅 치샤, 바람같이 도착!
나오겠냐? 치사 나왔잖아. 이씨. 죽을라고. 이씨.
제 칼날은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절대 용서치 않아요.
당근이다. 안녕, 당근. 아, 기억 안 나왔잖아.
<laughs> 정의의 영웅 치샤, 바람같이 도착!
아, 진짜, 이씨.
기염 나온 다음에 이라, 이씨. 아이, 새끼들 진짜 이때. 아, 음림 어떡할 거야, 음림. 아이씨. 아이, 지들이 나온다고, 저, 근데 가면 다 떨어졌으면서, 씨, 안 나왔네, 이씨. 아, 나 진짜. 아, 이래서 사람 말, 믿으면 안 돼,
A few inches later.
아, 샀다. <laughs> 아, 샀다! 아, 지금 20층이 해놨죠? 자, 20층에 60층 남았죠? 60층 남았죠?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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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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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제발, 설마 반천장에서 기염이 안 나오겠어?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자, 갑시다. 자, 먼저 30연차. 자, 저 아까 20연차 했죠? 자, 30연차. 자. 자. 오케이. 솔직히 기대 안 했어. 기대 안 했어. 기대 안 했어. 그래. 차라리 이럴 거면은, 치샤 6돌까지 나와주는 게 베스트야. 왜냐면 내가 지금 3돌이잖아. 쓸 거면은 치샤 6돌까지 나오는 게 좋아요.
본론만 말하지.
아, 진짜 개새끼가 진짜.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 처리해주지.
까자. 아!
오후 상담 시간이 왔네.
아, 스파 저택이 봐. 진짜 존나 크네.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
와. <laughs> 와. 아니, 얘가 진짜로 진짜 개쩐다니까? 어? 와. 와, 미드 보소. 어? 얘가 진짜 개쩔어요, 몸매가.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야, 이게 맞나? 잠깐만. 이게, 야, 방금 흔들리는 거 봤어요? 완마, 야, 씨. 완마, 완마, 와, <laughs> 완마, 와, 어허, 야, 아무튼 또 들어갑시다. 자, 40연차. 30분에 사성 7개. 아이씨, 종이! 자, 40연차. 갑시다. 간다! 기염! 아니, 어차피 10연차 하면은 사성 캐릭은 확정이잖아. 아, 사성 픽은. 캐릭은 아니더라도.
본론만 말하지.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
아하! 너 꺼져!
처리해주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아, 개 같은 거. 아이씨, 50 갑니다. 자, 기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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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나긴 밤과 동행하길 선택한 것에 후회란 없다.
오케이! 오케이! 기염 50피! 50연차! 기염 50연차! 아, 우마이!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맛있다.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아, 무기 가자고? 무기 가자고? 아니, 무기 가는 거 맞아? 아니, 아, 무기 뽑아줘? 무기 뽑아줘? 아니, 무기 이거 맞아? 엿먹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막, 어? 아, 근데 14기긴 해. 2층 중첩이라서 강공격 피해금 48% 증가잖아. 기염장 50% 나아졌는데? 마! 들어가자! 마 개새끼야! 마 들어가자! 마냥! 마 들어가자! 그냥 개새끼야! 그냥 마 그냥, 어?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어? 하! 아니, 씨발, 이게 맞냐? 어? 아니, 이게 맞아, 이게? 아니, 아닌 것 같아요, 님들. 아니.
숨결이 인도해줬네요. <laughs> 좋은 동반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야, 무기 픽업인데 양양이 왜 나와? 나 잘못 눌렀니? 응? 무기 픽업 맞는데? 아니, 야, 무기 픽업 캐릭 나온다고? 아, 진짜? 아, 그래요? 그렇구만. 갑시다. 자, 지금 30연차죠? 자, 30연차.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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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나와? 어? 이게 안 나와? 독하다 독해.
아, 사성무기 나쁘지 않아. 나중에 앙코 주면 돼. 공격력, 공격효율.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앙코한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앙코 궁극기가 변신 스킬이니까 앙코 궁극기 계속 돌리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 나쁘지 않아. 그래, 40연차죠. 40연차. 자, 가자. 마 개새끼야. 마 자신 있나?
잘 지냈나요, 방랑자?
아, 산화.
한동안 호위를 맡게 됐어요.
산화, 산화, 산화 머니. 어허, 어허. 오케이. 자, 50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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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좀 나와주지. 어? 아니, 자기의 불빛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진짜. 아, 이거 뭐야? 이거 뭐하는 새끼야? 방어력 캐릭, 이거 누가, 대검 방어 캐릭 누가 있지? 누구 주냐, 이거? 60. 60. 아! 오케이. 사상 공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아, 야, 아니, 여기서 80천장은 좀 아니지 않냐? 아니, 이러면은 결국에는, 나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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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70연차. 그래, 70연차. 아, 사줬다, 그래도. 기염아. 기염아, 사줬다. 아, 아, 근데 이러면은 기염 50연차, 무기법 70연차, 총 120연차, 120연차로 다 뽑았네요. 120연차면 얼마냐? 몰라? 그래도 120연차로 뽑은 거면은 약간 싸게 먹힌 걸 수도 있어요. 나쁘지가 않아. 나쁘지가 않아. 아, 그래. 기염, 넌 내가 퇴물 될 때까지 진짜 쪽쪽 다 빨아먹어주마. 쪽쪽 다 빨아먹을 거야, 그냥. 이렇게 해서 다 뽑았네요.